안녕하세요. 오늘 진짜 날씨 더웠죠. 저는 이제 더위를 많이 타서 그런지 정말 오늘은 진짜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근데 오늘은요, 이제 두통에 관한 얘기를 여러분들이랑 나눠보고자 합니다. 요즘 두통에 관한 얘기를 좀 하시는 것 같으신데요. 날이 더우면 당연히 이제 혈압은 올라가게 돼 있는데요. 희한하게 이제 두통을 동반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날도 덥고 막 두통까지 있다고 하시니까 참 이게 정말 힘드실 텐데요. 두통은 아직까지요, 의학계에서도 이제 완전히 이제 풀지 못한 이제 그런 숙제예요. 그러니까 두통의 종류라고 제가 일단은 타이틀을 잡았는데요. 두통의 종류라고 보면은요, 일단은 외상적인 그런 두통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정신에서 오는 이제 그런 두통도 있어요. 그러니까 외상에서 오는 거라고 얘기를 하면 그냥 충격받은 거죠. 그러니까 맞던가 아니 부딪히던가 많은 이제 그런 거고요. 정신적인 거는 스트레스 이제 많이 얘기하는 건데, 이제 외상적인 거에서 이제 온다라고 얘기를 하면은요, 이제 비외상적인 것들, 그런 두통도 있잖아요. 자, 이렇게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눠봤는데, 우리가 다루어야 될 그런 두통이 외상이나 정신적 두통은 범위에서 벗어나고요. 그래서 이제 저는 비외상성 두통에 해당하는 요게 이제 초점을 두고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비외상성 같은 경우는요, 특별히 이제 정신적으로 오는 이제 그런 두통과 이제 구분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제 칼로 이렇게 물로 확 썰듯이, 이렇게 확 구분이 되는 이제 그런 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대개가 이제 고혈압인 경우가 가장 많은데요. 주로 이제 증상이 어떻게 오냐면은 이제 뒷목이 이렇게 뻣뻣하게 이제 아파오는 이제 그런 경우죠. 그러니까 뇌압이 이렇게 증가하면서 그러니까 머리가 아파오는 거거든요. 많은 경우 이제 이런 증상을 겪어 보셨을 것이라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정신적 두통의 경우가 전체적으로 이제 아픈 그런 두통과 이제 편두통, 자, 이제 요런 것과 이제 구분이 될 수가 있는데요. 자, 일단은 우리가요, 전체적으로 아픈 거는 이제 거의 대부분 이제 오늘의 내용에서 다루게 될 이제 그런 내용이고요. 일단은 우리 편두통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실제로 이제 편두통 같은 경우에는요, 어느 한 부분이 아픈 거잖아요, 머리가요. 자, 근데 요게요, 실제로 두통도 잘 알려져 있지 않지만 편두통 같은 경우에는 정말 원인이 잘 밝혀져 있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주로 얘기를 하는 게 스트레스 이렇게 하면서 얘기하게 되는데요. 그것도 실제로는 스트레스라는 게 그냥 아무데나 갖다 붙이면 되는 이제 그런 거잖아요. 현대 사회에서 이제 처방이 나올 때요. 그러니까 병원에서는 이렇게 편두통이라 그러면 약을 처방해주고 맙니다. 그러니까 원인을 모르면서 약을 처방한다? 자, 그럼 좀 이상하죠. 자, 그러면 그 약이 하는 일이 어떤 것이라는 게 느낌이 딱 오시죠? 그냥 증상을 없애버리는 거예요.
자, 편두통을 가라앉히는 그 방법은요, 딱 한 가지예요. 그러니까 혈류를 방해해서 피가 못 흐르게 흐르지 못하도록 하는 거예요. 이렇게 막는 거. 피가 흐르지 않으면 고통이 없거든요. 왜 우리 그 전에 그 영상에서도 다뤘는데요. 화장실에서 우리 지금은 이제 다 이제 좌변기라 가지고서 이제 쪼그리고 앉지는 않는데 과거에는 다 쪼그리고 앉아서 이제 했었잖아요. 이제 그럴 때 보면 앉았다가 일어날 때 보면 이렇게 아프단 말이에요. 이제 다리가 아파오잖아요. 자, 그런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피가 멈춰 있을 때 이렇게 쪼그리고 앉아가지고 흐르지 않을 때는 아무렇지도 않아요. 근데 일어날 때 보면 아프다는 얘기죠. 그 얘기는 피가 흐르면서 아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머리가 아플 때도 보면은 두통이 오는 거, 두통이 옵니다. 이제 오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그 두통을 갖다가 없애려고 그런 약물에 의해서, 약제에 의해서 그 두통에 해당하는 그걸 갖다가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시적으로 막는 거죠. 근데 그 약은요, 그러니까 복용을 하다 보면 점점 점점 늘어나요. 그 약이요. 그러니까 왜 어느 정도로 이렇게 늘어나게 되냐면, 그러니까 제 주위의 상황을 한번 경험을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이제 한 10년도 더 지난 얘기인데, 제 주위에 기자 한 명이 있었어요. 근데 머리가 지끈지끈 아프다면서 이제 가방을 딱 열어서 보여주는데, 왜 우리 그 보통 두통약 그 약국에 가면은 그 살 수 있는 그런 약, 왜 상자, 조그만한 상자에 한 10개들이 들어있는 거 있잖아요. 이 약이 한 세네 박스씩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두통약을 저렇게 많이 가지고 다녀, 뭐 집에서 상비약으로 하려나 보다라고 얘기를 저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 이제 상황을 처음 보니까 얼마나 말이 안 되겠어요, 저도. 근데 그거를 하루에 10개를 다 먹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참 들으면서도 말이 안 되죠. 근데 이게 과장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게 진짜 있었던 일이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한 개씩 먹었대요. 근데 증상이 듣다가 나중에는 두 개를 먹어도 별로고 세 개를 먹어도 별로고 한 네 개 정도씩을 갖다가 한 번에 먹어야 그 효과가 난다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루에 두 번만 먹어도 약을 또 사야 되는 이제 그런 지경까지 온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방에 이제 그걸 갖다가 다 넣고 이렇게 다니는 거예요. 자기가 머리 아프다고 느낄 때만 그걸 먹으니까. 지금은 이제 10년이 지난 얘기라서 이제 그 기자가 뭘 하고 있는지 잘 모릅니다. 근데 제가 그 현재 제가 알게 된 지식으로는요, 두통약도 이제 결국은 내성이 생겨서 더 센 약, 더 센 약을 찾다가 결국은 마약으로 가게 되는데, 통증을 갖다 없애주는 이제 그런 것들 중에서 통증을 못 느끼게 하도록 하는 마약이 진통제로서 최종적으로 사용이 되거든요. 가장 센 걸로요. 근데 이 마약도 역시 점점 더 자주 하게 되는 거잖아요. 간격이 좁혀지잖아요.
자, 그런데요. 그러니까 이런 두통도 두통인데 진짜 위험한 두통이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 위험한 두통은 뭐냐면은, 그러니까 그 비외상적 두통 중에서 진짜 위험한 건데요. 이게 그 어떤 거냐면 뇌동맥류에 의한 두통이에요. 그러니까 뇌동맥류라는 거는 뭐냐면 뇌의 혈관 중에서 일부분이 약하게 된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럼 이 약하게 된 부분이 있다가 혈압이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그 약한 부분이 이렇게 부풀어 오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혈관이 쭉 호스처럼, 그러니까 물 뿌리는 그 호스처럼 일정하게 쭉 관이 동일해야 되는데 한쪽만 싹 부풀어 오른 거예요. 그러니까 왜 풍선 생각해 보시면은요, 풍선 약한 부분이 더 많이 부풀어 오르잖아요. 이렇게 바람을 불어넣었을 때요. 그런 거랑 이제 똑같이 생각해 보실 수가 있어요. 이제 이걸 뇌동맥류라고 하는데요. 이 뇌동맥류 만약에 정말 못 견딜 정도의 그런 두통, 그러니까 지금까지 내가 겪어보지 못했을 정도의 그런 두통, 자, 그런 거라면은요, 그게 그냥 올랐다가 부어 올랐다가 혈관이 부풀어 올랐다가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터져버렸을 때 그런 두통을 느끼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막 이게 빈번하게 자주 나타나는 이제 그런 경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혈관도 이렇게 신축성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게 신축성을 가지고 있다가 계속 이렇게 증상을 있으면 부풀어졌다가 다시 오므라들었다가 이렇게 하다가 아주 이제 드물게 발생하는 이제 그런 거거든요. 이 뇌동맥류는요. 근데 머릿속에 출혈이 생각을 됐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두뇌에, 그러니까 머릿속에서 출혈이 생긴 거예요. 뇌출혈이죠. 자, 그런 경우에는요, 그러니까 뇌출혈이 생겼다고 가지고 바로 사람이 팍 실신을 해버리거나 이제 그러진 않거든요. 정신이 어느 정도까지는 있어요. 근데 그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뭘 하셔야 되냐면 바로 휴대폰 찾아가지고요, 119 전화하셔야 돼요. 전화하셔가지고서 병원에 가서 외과적 치료를 받아서 그 출혈이 있는 부분을 갖다가 다 닦아내든가 아니면 이제 그런 치료를 받아야 됩니다. 제가 이제 병원을 갖다가 얘기를 할 때 항상 외과적 이유가 아니면 병원에 가시라는 말씀을 안 드리는데요. 터져버린 다음에는요, 이게 소금이나 현미 이런 걸로 되는 게 아니에요. 소금이나 현미는 미리미리 대비를 하는 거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러니까 외과적 치료가 필요할 때는 반드시 병원을 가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두통이 어떤 거다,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어떤 거냐를 갖다가 알았다라면요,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건 원인을 알아야지 이거를 갖다가 막던 아니면 치료를 하던 할 거 아닙니까? 근데 이게 원인도 제대로 잘 안 밝혀졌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게 요거를 갖다가 우리가 일단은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두통의 원인이 보면 참 많아요. 제가 이름도 잘 붙여놨죠. 이거를 갖다가 굉장히 많게 뭐 편두통도 있고, 뭐 긴장성으로 나타나는 두통도 있고, 어떻게 보면 또 카페인을 통해 가지고 나타나는 두통도 있고요. 그다음에 뭐 알레르기성 두통도 있고, 뭐 불안할 때 나타나는 두통도 있고, 뭐 기타 등등 굉장히 많단 말이죠.
근데 이러한 두통의 종류를 따로 구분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 두통은 원인이 밝혀져 있지 않다라고 얘기를 했듯이 이게 생각해보면 어떻게 보면 간단한 건데 또 이렇게 어떻게 보면 실제로 간단한 문제가 아니고 굉장히 복잡합니다. 이 상황들이 돌아가는 게요. 근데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거는 이런 두통의 종류들, 원인들 뭐 이런 것도 중요한데요. 우리가 지금 여기서 한당극 채널 안에서 지금 다루는 내용들은 소금을 먹고 나니까 머리가 아프다, 소금을 마시고 나니까 머리가 아파오더라, 이제 여기에 초점을 맞춰야 되는데요. 이제 가장 큰 게 고혈압입니다. 고혈압. 그러니까 혈압이 올라갔을 때 두통이 오거든요. 근데 이 두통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최대 50 정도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어요. 진짜 많이 올라갔을 때 50. 그러니까 소금이나 혹은 음식을 짜게 드셨을 때 이 두통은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두통이죠. 그러니까 뒷목이 뻣뻣하게 올라오는 그런 두통, 아니면은 머리 전체가 다 아파요. 이제 그런 두통이요. 이제 편두통 같은 경우에는 음식을 짜게 드시면 금방 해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편두통 같은 경우에는 소금을 드시면서 혈압이 낮았을 때 그때는 이 편두통을 동반을 해요. 그런데 우리가 그 음식이 짜면 혈압이 오르는 거, 자, 이거 제가 당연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의사들이 혈압이 올라가니까 저염식 하세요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것도 우리 몸의 염도를 생각하면서 저염식을 해야지 그냥 이도저도 아니라면 아무것도 안 된단 말이죠. 그래서 다른 거는 어찌되었건 간에 우리는 0.9 우리 몸에 있는 소금 염도 요거는 맞춰줘야 병이 안 생기는 거거든요. 그럼 더 높은 거는 상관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0.9보다 높은 거는요. 배출만 제대로 할 수 있다라면, 그런 전제가 조건이 된다라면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소금은 항상 물을 땡겨요. 그러니까 물을 땡기게 되는데 음식을 짜게 먹거나 혹은 소금물을 마시게 되면 당연히 혈중 소금 농도가 오르게 되죠. 그러면은요, 혈액이 소금을 더 많이 혈관 속을 다니게 하니까 이제 물을 먹으면 그런 소금이니까 부피가 늘어날 거잖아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혈관이 꽉 차겠죠. 꽉 낀다는 느낌이 날 거예요. 물을 갖다 계속 끌고 다니니까. 그럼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냔 말이죠. 꽉 끼니까 혈압이 높게 나타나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 혈관이 신축성이 있다라는 걸 이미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혈관이 꽉 낀다라는 걸 뇌에 전달하면 우리 뇌는 어떻게 할까요? 혈관을 알아서 확장시켜 주는 거죠. 우리가 근육을 통해서 몸에 힘을 줘서 혈관을 확장시키거나 이러지는 못하거든요. 혈관은 뇌에서 어떤 물질을 전달을 해줘서 혈관을 늘려줘라는 신호를 줘야 그 혈관이 확장이 되는 거니까는요. 그러니까 물을 너무 몸속에 많으면요, 이렇게 우리 몸은 또 이렇게 혈관을 확장시키는 것과 함께 물이 많다라는 걸 느꼈기 때문에 배출을 시킵니다. 그러니까 남는 소금도 내보내는데 남는 물이라고 우리 몸에 남겨두겠어요? 당연히 배출시키는 게 맞잖아요. 그렇죠?
이제 그러는 일이 다 끝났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몸속에서 혈관에서 소금과 물이 돌고 있는데 꽉 끼니까 혈관도 늘려주고 나중엔 물도 배출해주고, 그거 어떻게 됩니까? 그럼 끼는 게 먼저고 보면은, 그러니까 꽉 꼈다라는 느낌이 먼저고 몸이 대처하는 게 당연히 나중이죠. 그러면 우리 몸에서 또 남는 물도 배출해주고 그럼 이제 정상으로 가는 거잖아요. 이제 그러면은 이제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떤가 하면요, 병원에서요 하도 겁을 많이 줬어요. 그러니까 제가 드린 말씀이 뭐냐면 혈압이 진짜 많이 올라간다면 소금 때문에 50 올라간다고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심한 운동을 하잖아요. 그러면 심한 운동 막 정말 막 숨을 못 쉴 정도로 막 힘들어요. 그럼 혈압이 어디까지 올라가냐면요, 100도 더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병원에서 보통 수축기 혈압이 120에 80, 이완기가 80이어야 된다 그러는데 수축기 혈압이 250도 더 올라가요. 자, 그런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혈관이 뻥 터져버리나요? 그런 일은 별로 있지도 않지만은요. 그러니까 운동이 아니라 제가 다른 것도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이거는 저는 멘붕 상태라서 이제 멘붕이라고 타이틀을 달았는데요. 그러니까 멘탈 붕괴잖아요, 이게요. 근데 혈압 잴 때 여러분 혈압 재보시잖아요. 병원 가서요. 그때 여러분의 생각을, 아, 나 혈압 진짜 높게 나오면 어떡하지? 뭐 이런 걱정만 하셔도 혈압 30 정도는 그냥 슉 올라가 버립니다. 그러니까 그럼 10분 후에 다시 한번 재볼까 하고서 이제 심호흡도 하고 몸도 이제 스트레칭도 이제 해가면서 다시 재거든요. 그러면 전에 30이 올랐으니까 걱정은 이제 기본이고요. 혈압은 올라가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은 기본이고요. 이제 잴 때는, 다시 잴 때는 긴장까지 하게 돼요. 자, 그런 상황이 되는데 그럼 혈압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30 정도 오른 것보다 더 오르게 되는 거죠. 그거 거의 무조건 다 그렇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이거는. 그러니까 두통은 두통대로 오고 혈압은 혈압대로 올라가 있고, 자, 이런 이중고 속에서 멘붕이 와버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결론은요, 소금물을 마시면, 그러니까 오는 두통은 참을만 하다면은 참으시고 정 못 참겠으시면 소금의 농도를 조금 낮게 조절을 해주셔야 돼요. 우리가 소금을 일주일 먹다가 말 거 아니잖아요. 전체적으로 음식이 싱겁다면요, 소금물을 계속 마셔주는 게 맞아요. 왜? 그래야 몸에 있는 소금 농도가 유지가 될 거니까는요. 안 그러면 다 배출시켜 버리니까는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그걸 좀 확인을 하려고, 그러니까 소금물을 한 10일 동안 따로는 안 먹고 이제 음식으로만 섭취를 해서 소변 농도를 체크하려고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게 이제 요번 주 주말이에요. 이거 주말에 체크를 해서 0.9가 체크가 되면 저는 이제 안심을 하게 될 거고, 이제 그래도 이제 따로 다니면서 이제 물은 다시 마실 거예요. 지금 안 마시는 이유는 뭐냐면, 그냥 일반적인 그런 경우, 저희 또 첫째 아들이 중2병이라고 그랬죠. 네, 그래가지고서 소금을 잘 안 마십니다. 그래서 소금물을 안 마셔서, 그러니까 소금 얼음도 잘 안 먹고요. 그래서 이제 그걸 걱정을 해야 되잖아요. 이제 부모된 입장으로요. 이제 그걸 갖다가 생각을 해줘야 되니까 그 상황을 만들어 보기 위해서 저는 지금 일부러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근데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는 제 먹는 음식들이 다 짜서 이제 소변 농도는 이제 안정권을 갈 것 같다라는 이제 그런 생각이 하기는 하는데요. 혹시 모르죠. 근데 지금같이 더운 때 물을 많이 마시게 되니까, 그러니까 분명히 나가게 되는 그런 소금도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니까 소금은 갑작스럽게 혈압이 올라가면 두통을 동반하게 돼요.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렇게 된다는 것을 미리 알고 대비하시면서 적응하시기를 바라고요. 또 두통으로 혈압이 오르는 그런 멘붕이 싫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요, 혈압계를 하나 사서 수시로 체크를 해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병원에 가서 재면 긴장하니까 제대로 된 혈압을 갖다 측정할 수 없어서 드리는 말씀이거든요. 병원에서 재는 혈압은요, 정확하다고 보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요, 우리가 가만히 하루를 아침부터 일어나서부터 저녁까지 한번 직접 혈압을 한번 재보세요. 그러니까 혈압을 직접 재시는 거는요, 긴장을 할 이유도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그러니까 일상생활이 돼버리게 되면은 이게 그 혈압이 어느 정도 어떻게 변하는지, 하루에도 혈압이 계속 변합니다. 일정한 혈압이 계속 쭉 유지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잘 체크를 해보시면 하루 종일 달라지는 이제 그런 혈압. 자, 근데 어떻게 보면 이런 상황이 참 재밌기도 한데요. 이게 뭐냐면 병원에선 딱 하루 한 번 딱 재고서 혈압 재고 나가지고서 약을 먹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 딱 재고서 오늘 한 번 쟀으니까 다음에 와서 혈압이 높으면 다음에는 약을 드셔야 됩니다 라고 하면 그 다음 번째 잴 때는요, 분명히 긴장을 하게 돼요. 그래서 혈압이 낮게 나와야 되는데 낮게, 낮게 나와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하면서 혈압을 재거든요. 그럼 100% 높게 나오게 될 수밖에 없죠. 자, 그렇게 혈압 한 번 탁 재고 나가지고 약을 먹는 거, 요거 자체가 코미디인 거죠, 이게. 자, 그러니까 제가 지금까지 드린 말씀은 소금을 먹으면서 오는 혈압의 상승, 그리고 두통. 자, 이거 여러분들 쭉 들으면 이해를 하셨죠? 자, 요렇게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내용입니다. 근데 보시면 오늘 이렇게 보니까 아무도 글을 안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일찍 끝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글이 몇 개 올라왔지요, 지금. 이거 저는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이 글이요. 잠시만요.
지금 글이 올라왔는데 제가 이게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확대를 한번 해보면 이게 잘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제 화면에서는 잘 안 보이거든요. 안녕하세요. 이만수님이시네요. 어제부터 머리 아프고 설사 계속 하게 된다라는 말씀인 거죠. 소금을 너무 많이 드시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설사를 동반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니까 그 양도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 아래 신미경님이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소소영 김루피나님, 오늘도 뭐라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잠시만요. 제가 요 창을 하나 닫고 그 화면에 들어가서 제가 한번 직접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보이네요. 김루피나님, 오늘도 더운데 애쓰시네요. 정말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제가 감사해야죠. 제가 따로 창을 띄워놓고 있었는데, 이 채팅창을요. 그게 이제 아무 글씨도 안 올라오고 있었어요. 그래서 몰랐었고요. 지금은 이제 다 잘 보입니다. 자, 그러면은요, 오늘은 글이 많이 남은 게 없으니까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